심한 황달로 입원해서 원인을 찾기 위해서 내과에서 간조직 검사를 받았다. 간조직 검사 시행 후 환자는 혈압이 갑자기 떨어져서 6병의 실을 수혈받고 일반외과로 전과됐다. 저녁에 응급실을 따라서 들어간 인턴이 하는 일은 정일 재미없는 일로 기구를 들고 간을 당겨 누르고 있어야 수석 전공의, 집도의 그리고 조수인 외과 전공의들이 간을 보면서 수술할 수 있다. 인턴에게는 수술 시야도 보이지 않을까 힘들어서 간을 당기며 힘 빼라 하지 꼬박 졸다 못 웃지만 집도의 팔꿈치가 여김없이 옆구리로 나더지. 하여튼 개복하다 보니 간생검침이 담도를 찔러서 담즙으로 뱃속이 노랗게 물들은 담즙유출성 복막염이다. 다시 말하면 출혈로 혈압이 떨어진 것이 아니라 새로 새어나온 담즙이 독소로 작용해서 뱃속의 혈관을 확장시켜서 이 속에 피가 몰려서 혈압이 떨어진 것이다. 황달의 원인은 수술 중 눈으로 보아서 담낭암으로 밝혀졌고 상처난 부위를 꿰매고 복강을 씻고 암 조직의 일부는 검사하기 위해서 떼어내고 수술은 무사히 끝이 났다. 수술이 잘 끝난 기분 좋은 외과 수석 집도의는 의사실에서 늦은 식사를 맥주까지 곁들여서 사줘서 나는 걸신 걸린 듯이 멋있었다. 인턴의 삼신, 일하는 데는 병신, 먹는 데는 걸신, 눈치 보는 데는 귀신. 일은 그 후에 벌였다. 거의 밤 12시가 다 되어서 인턴 숙소에서 들어서 군드러지게 자다가 아참 그 조직 표본을 어디다 두었지 갑자기 잠이 확 달아나 버렸다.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수술실 탈의실에 벗어난 수술복 주머니에 넣어둔 것이 아닌가. 4월에 새벽 5시 허겁지겁 수술장의 탈의실로 뛰어가서 아무렇게나 벗어팽개친 수술복을 더듬어서 거의 작은 마이신병에 든 조직 표본을 찾았다. 이 탈의실은 한쪽은 수술장 복도와 다른 한쪽은 간호사 준비실로 통하는데 문에 있는 작은 둥근 창에 보이는 간호사 얼굴 두 사람이 동시에 의악하고 비명을 질렀다. 그 다음 날부터 인턴의 일은 복강 내 혈관이 수축이 되면서 수혈받은 혈액량이 늘어남에 따라서 매일매일 환자 피를 한 병씩 빼내었다. 지금은 진단기술과 장비가 발달해서 이러한 실수는 하지 않을 터인데 잊혀지지 않는 옛 이야기다. 전신 화상 환자. 일반외과 인턴을 돌 때 또 다른 골치 아픈 환자는 1인실에 입원하고 있는 얼굴만 빼고 전신 화상을 입은 여자 환자다. 결혼을 반대하는 언니의 애인이 집에 불을 질러서 이를 말리던 동생이 심하게 다친 것이다. 온몸에 화상을 입어서 혈관이 없어서 정맥 주사와 채혈도 없다. 그나마 혈관도 없는 멀쩡한 얼굴에서 할 수는 없지 않는가. 간호하는 언니는 미안하면서 쩔쩔매고 있다. 일반적으로 전신 화상 환자는 초기 화상을 입은 피부를 통하여 소실되는 체액으로 인해서 인체 내 수분의 불균형으로 급성신부전, 이어지는 딱지 아래의 염증과 특히 치료에 잘 반응하지 않는 변형균이나 녹농균에 의해서 패혈증으로 사망한 후 여러 번 생사의 고비를 넘겨야 되는데 이 환자를 담당했을 때 위험한 공비를 넘겼고 온몸이 화상을 입은 곳과 피부 이식을 한 곳 그리고 이식 피부를 떼어준 곳으로 마치 어느 고승의 가사 같았다. 얼마 만에 한 번씩 피부 이식을 받는데 온몸에 성한 피부가 남아있지 않다. 요즘 같으면 피부 이식용으로 피부를 떼어낼 때 더마톰이라는 기계로 살짝 떼어낼 수가 있었으나 그때는 그것도 제대로 없었던 시절에서 그림 복원할 때 위의 먼지와 때를 벗겨내듯이 면도날을 세워서 피부를 살짝 기술적으로 벗겨냈다. 또 다른 여성 환자는 소위 병원의 의료과업 malpractice로 1인실에 장기 입원했는 산과 환자. 이 환자는 제왕절개 시 척추 척추 마취의 잘못으로 마취제가 척추를 타고 뇌로 올라와 소위 고위 척추 마취 high spinal anesthesia로 인해서 호흡마비에 따른 저산소증으로 뇌손상을 입었던 환자다. 수족이 불편하고 사고력까지 떨어진 상태. 해병대인 남편이 월남에 참전하고 돌아왔더니 벌어진 일이었다. 남편이 한 번씩 병실 찾아서 행패를 부리도 의료진은 꼼짝없이 당하기만 했다. 이런 걸 보면 환자를 볼 때 얼마나 주의를 해야 하는지 가르쳐주고 있다. Almighty 인턴 토순이 수술. 하필이면 여름철에 이비인후과 근무가 배정했다. 편도선 절제 수술, 축농증 수술이나 중이염 수술 급하지 않으나 반드시 받아야 할 수술들은 학생들이 방학인 때 입원해서 수술받기 때문에 이비인후과에서는 대목철이고 인턴으로서는 가장 바쁜 때이다. 대학병원에서 무의촌 진료를 나갔다가 데리고 온 관비로 입원한 토순이 어린아이가 있었다. 다른 거 원청이죠. 고순구계열. 다른 건 몰라도 혈액만큼은 현금을 주고 사야 하는 그때는 제도상의 수술 전날 미리 준비할 혈액이 살 돈이 보호자가 없었다고 한다. 어느 부대의 구호처럼 안 되면 되게 하라. 인턴은 무엇이라도 되게 하여야 하니까 방법은 두 가지 않아. 인천이 수혈할 돈을 마련해서 수술을 대비해야 해서 피를 사거나 아니면 헌혈로 피를 구해야 한다. 당시 인턴 월급이 선배의 인턴들의 임금투쟁 결과로 3만 원 정도 인상됐으나 실수령액이 2만여 원. 이 월급으로 생활하는 존경스러운 결혼한 선배도 계셨지만 나에게는 겨우 용돈 수준이었다. 때마침 나 혈액형이 O형이고 환자도 같은 형이라 내 피를 주기로 했다. 그나마 다행스럽게도 애가 어리기 때문에 많은 양의 혈액이 필요하지 않고 겨우 100ml 정도 혈액은행에서 가서 항응고제로 처리된 병을 구해와서 눈물을 머금고 채혈했고 단 인턴 farewell 인턴이 끝나는 것을 핑계로 저녁 먹을 때 고생했다고 뽑힌 혈액을 보충 생산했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쓸데없는 술로 보상을 받았다. 술이 덜 깬 다음 날 아침 후두결절로 마취제는 에테르를 사용해서 수술했는데 역한 마취가스 냄새로 고통을 참지 못하고 수술장을 뛰쳐나가서 집도하는 수석 이비인후과으로부터 한 차례 야단을 맞았다. 응급실에는 오지 마시오. 응급실 환자는 뱃가죽을 째고 들어가는 외과의사와 뱃가죽을 꾹 누르는 내과의사로 나누듯이 우선 내과계와 외과계로 나눴다. 그러나 다쳐서 피를 흘리고 들어오는 환자, 여러 군데를 다쳐도 오는 교통사고 환자, 혈압을 떨어져서 쇼크 상태인 위급한 환자는 여러 명이 동시에 달라붙어서 보아야 된다. 몇 년 전 내 친구 부인이 황달로 모 대학병원 응급실에 내원했는데 내 시간이 다 되도록 의사가 봐주지 않는다고 연락했다. 깜짝 놀라서 그곳에 연락해서 입원을 시켰다. 이분이 얼마 전 별세해서 처음으로 대법원장으로 장례를 치신 훌륭하신 전 대법원장이었는데 응급 환자 범주에 들어가지 않은 까닭이었다. 이 중 아직도 기억나는 환자들이 있다. 한창 주가가 오르던 유명한 대중 가요 가수가 결혼 반년 만에 시댁과 1년을 음독해서 응급실에서 보았는데 몇 년 후 영등포병원에서 휴일 당직할 때 다시 만났다. 약혼자와 싸우고 비타민 몇 알을 먹고 음독하였다고 거짓말을 한 환자를 위세척 시도하다 느닷없이 뺨 맞은 적도 있으며 대체로 자살미수 환자는 살려줘도 절대 고맙다는 소리는 하지 않는다. 급성뇌막염이 의심된 환자가 있다. 의식은 혼수 상태이고 진찰에서 목이 뻣뻣한 전형적인 환자였다. 시술 전 안저검사상 뇌압의 상승 소견이 없어서 확진을 해서 척추천자를 준비하여 찌르기 전에 환자를 보니 이미 사망한 것이 아닌가.
만약 바늘로 척추에 꽂은 뒤 사망한 사실을 발견했다면 끝난 뒤 따라올 소란을 생각하기도 무섭다. 그때는 겨울철 난방이 대부분 온돌로 연탄을 떼거나 잘 사는 집은 연탄 보일러라서 날씨가 궂은 날, 즉 저기압인 날에는 일산화탄소 중독 환자가 밀려오곤 했다. 특히 서울대 병원 응급실에는 고압산소 치료기가 설치돼서 저도 서울대병원 박물관에서 본 것 같습니다. 환자들이 몰렸다. 이중 기억나는 환자는 정릉의 단독주택에 사시던 국회 부의장을 하셨던 분으로 응급조치 후 회복해서 귀가했고 나의 친척이자 중학교 동창이 이미 상한 채 실려왔다. 그러나 1년 후 내가 응급실과 고압산소 치료기 실세를 질 줄은 누가 알았으리라. 춘천에서 점심 중 물고기 뼈가 걸려서 택시를 세네 원에서 3시간이 걸려서 찾아온 공무원 환자. 지금은 대학병원까지 있는 그 도시가 당시에는 이비인후과 개원병원도 없었던 시절의 이야기다. 그때 낚은 생선가시 뽑는 실력은 무의촌 파견 근무에서 발휘되었고 또 내 딸 어렸을 때 집에서 저녁 뽑다 걸린 갈치가시를 뽑았다. 애가 급성 후두염으로 심한 호흡곤란으로 돈이 한 푼도 없어서 응급 기관지 절개도 입원도 할 수 없어서 굵은 주사바늘 몇 개를 기관지에 꽂고 가습기로 밤새워서 지켜보던 애태웠던 일들. 인턴도 끝날 즈음 세종문화회관에서 공연 중 화재가 발생했다. 당시 사망자만 수십 명이 발생하는 큰 화재였다. 이럴 때는 당연히 인턴 숙소로 연락이 와서 모든 인턴이 과를 가리지 않고 출동을 한다. 별로 넓지도 않은 서울대병원 응급실에서 제일 첫 번째 실려온 시신은 10대 후반의 창백한 소년이고 사인은 유리의 경동맥이 절단돼서 과다출혈했다. 이에 많은 환자, 특히 부모를 잃어버린 아이들, 코 주위로 연기를 새까맣고 앙앙 울어대니 아수라장이 따로 없다. 의사는 급하게 이마에 반창고로 번호를 매겨서 치료를 시작했다. 좀 뒤 신문기자가 나서서 하는 말이 가슴이 철렁했다. 불길 속에서 아직도 천여 명이 갇혀있다고. 술 마시고 다치고 온 사람, 응급실에 와서도 계속 소리 지르면서 싸우는 사람들, 응급실에 온갖 군상들이 극한 상황으로 오는 곳. 아직도 씁쓸한 기억은 응급환자의 입원 보증을 썼다가 퇴원 시에 입원비 대신 낸 일이다. 단 하나 좋은 점은 통행금지가 있던 때라 밤에 배가 고프면 굶주린 배를 안고 자야 할 때 응급실에서 와서 말만 잘하면 간호사가 끓여주는 라면 한 젓갈을 먹는 호사였다. 아이가 운다. 아이들은 채혈과 정맥주사는 어른들과 다르다. 신생아부터 아픈 아기는 피는 당연히 대퇴부 정맥천자, 즉 사타구니를 찔러서 피를 뽑아내는 것으로 옆의 부모들이 보기에는 애처롭게 짝이 없다. 그러나 어찌하랴. 이것 또한 인턴의 일인 것을. 또 신생아 혈관주사는 머리를 면도하고 밀어내고 드러낸 조그만 파란 정맥이 기술적으로 나비 주사바늘을 꽂는 것으로 참 못해먹을 짓이다. 애는 울면서 설치지. 근심 어린 부모님의 눈초리도 의식하여야지. 그럴 때일수록 더욱 실력이 발휘되지 않게 정말 조바심나는 일이 아닐 수 없다. 지금도 두 명의 소아과 환자가 기억난다. 하나에는 어른들 술상 앞을 왔다 갔다 하면서 안주를 집어먹다가 너도 한잔하라는 통에 술을 얻어 마시고 어라 어린애가 술도 잘 마시면 부축해서 취한 김에 또 얻어 마시고 급성 알코올 중독으로 응급실에 입원한 아이다. 심한 급성 알코올 중독은 뇌호흡 중추를 마비시키므로 기관지 삽관으로 인공호흡을 시키고 체내 알코올은 혈액투석 등으로 체내에 배출시키면 된다. 그러나 그때는 이 둘이 다 가능하지 않았을 때다. 80년대 중반 러시아 아에로플로트 항공이 국내에 처음으로 기차갔을 때 힐튼 호텔에 숙박한 조종승무원들이 비싼 객실에서 내에서 술 마시지 않고 인터넷 화공약품 가게에서 알코올을 달라 했다. 술 대신 마실 걸로는 생각을 꿈에도 하지 않은 주인이 메틸 알코올을 팔았다. 이걸로 호텔에 가서 자기네들이 늘 하듯이 공짜물에 공짜 얼음으로 칵테일을 만들어 마시다가 에틸 알코올 중독보다 더 심한 급성 메칠 알코올 중독으로 들어온 환자들도 대부분 혈액투석으로 살렸는데 어른들의 무심코한 장난이 한 아이의 목숨을 잃게 하였다. 마치 죄인처럼 애를 둘러싸고 있는 할아버지 친구들. 아니다. 정말 죄인이다. 이는 어쩌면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죄가 아닐까. 또 한 아이는 개척교사 목사아들로 4살짜리 백혈병 환자였다. 감염돼서 심한 고열이 들어서 말초 혈액검사와 골수검사로 급성 임파성 백혈병으로 진단을 받다. 며칠간의 치료로 환자는 열이 내리고 상태가 잠시 호전을 보였다. 병이 병인지라 아침마다 수없이 자주 약해진 팔에서 채혈하는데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참고 있는 모습을 보면 누구든지 울지 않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이 아이도 비싼 백혈병 치료제 때문에 제대로 된 약도 써보지 못하고 그냥 부신피질 호르몬 치료로 버티다가 스테로이드죠. 얼마 되지 않아서 목사님과 교인들의 간절한 기도에도 불구하고 며칠 후 요단강 건너서 만나리라는 슬픈 찬송 속에서 천국으로 떠나갔다. 소아과 인턴의 필수 코스에는 신생아실에서 철저히 손을 씻고 들어가 아이들에게 수유하는 보모 과정이 있어서 남녀 인턴들 모두 이 코스를 마쳤고 덤으로 배가 출출할 때는 우유도 얻어먹는 사치를 누리게 됐다. 소아과를 돌면서 생로병사에서 노를 거치지 않고 병사하는 아이들을 보면 뼈저린 서러움을 얻지 말아라. 술 먹은 개. 마시고 싶어서 마시겠지만 프랑스 사람들은 삶을 즐기기 위해서 술을 마시고 스칸디나비아 사람들은 삶의 고통을 견디기 위해서 술을 마신다. 우리나라 성인이 16% 이상의 알코올 중독자라는 놀라운 통계가 나왔다. 스트레스를 많이 겪어서인지 아니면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 술 마시는 것 이외에는 없어서인지 우리나라는 술이 물보다 많다는 어떤 외신 기자 얘기가 있다. 정신과 인턴 근무 때이다. 춘천의 고등학교에서 수학을 가르치는 선생님에서 만성 알코올 중독으로 입원하고 있었다. 항상 웃는 얼굴, 재미있는 이야기, 그리고 오락실에 있는 탁구대에서 치는 탁구 솜씨는 일품이다. 병실의 어려운 일들도 잘 도와주고 어린 학생 환자들을 돌봐주고 모두 퇴원을 하면 어쩌나 할 정도로 도움이었다. 약 반년간의 치료 후 완치 판정을 받고 그는 앞으로 다시는 술을 마시지 않겠다고 철석같이 맹세하고 퇴원했다. 그러나 퇴원 후 2시간 만에 응급실로 끌려온 그는 만취 상태로 행패를 부리다가 다쳐서 온몸이 피투성이 되어서 경찰에서 잡혔다. 우리말로는 술 먹은 개라는 말이 있는데 이는 전혀 다른 말이다. 개는 술을 먹지 않고 무는 수는 있어도 행패는 부리지 않는다. 알코올 중독자의 말은 절대 믿을 수가 없고 이들에 의해 사회적인 손실은 헤아릴 수가 없으니 우리 사회가 술 취한 채 꿈처럼 사는 이들에 대해서 너그러운 태도는 오히려 알코올 중독자를 양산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를 금할 수 없다. 과연 알코올이 범죄 처벌의 가중사유가 되어도 감경사유가 될 수 있을까? 또 한 예는 직접 내 환자는 아니었으나 사촌이 당시 모 부처 장관이었고 명문 K여고를 나온 재원이었는데 어쩌다가 정신과 입원하게 돼서 우리 동기 인턴이 측은하게 생각해서 자기 여동생처럼 잘 봐주었다. 이를 환자 자신에게 호감 있는 것을 착각한 환자는 퇴원 후 어느 날 가을비 오는 새벽에 비를 철철 맞아서 산발한 상태로 동기 인턴 숙소를 찾아서 문을 두드리니까 못 모르고 문을 연 순간 동기는 놀라서 뒤로 자빠졌다. 귀신으로 착각한 것이다. 바로 병원 앞에 파출소로 연락해서 데리고 왔으나 약간 실성한 사람이 특별히 해를 끼치지 않으려고 보아서 풀어주면 번번이 자주 나타난 통에 전 인턴들이 비상에 걸려서 숙소 부근에 얼쩡대기만 하더라도 얼른 연락해서 피하게 하느라 고생했다. 술이 첫째 잔은 갈증을 씻어주고 둘째 잔은 영양이 되고 셋째 잔은 기분을 좋게 하고 넷째 잔은 미치광으로 만든다고 한다. 해롭지 않게 마시는 것이 바람직하다. 방골한 사람은 술은 하늘에 내린 아름다운 복이라 하지만 술 좋아하는 사람은 저하된 면역체계로 여러 가지 병에 걸릴 수가 있고 병에 걸렸다고 하면 회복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알코올 중독자 한 사람은 집안을 파탄내고 술 좋아하는 민족성은 나라를 파탄낸다. 뱀에 물린 약장사. 그리스 신화의 온갖 땅 위에 온갖 약초를 찾아내고 기적적인 소생을 이룬다는 동물이 뱀이다. 두 마리 뱀이 감겨있는 지팡이는 의무부대의 기장으로 평화 의술을 상징한다. 원래 한 마리 뱀이 맞죠? 두 마리 뱀 헤르메스를 상징하고 응급실 인턴으로 근무 중. 그 당시에는 변변한 구경거리도 없을 때 시장통에 사람들을 많이 모았고 소위 약장사가 마술도 보여주고 뱀을 가지고 여러 가지 묘기도 보여준 등 효능이 의심되는 약을 팔곤 했는데 이 약장사가 뱀에게 혀를 물려왔다. 환자는 뱀독이 얼굴에 퍼져서 퉁퉁 부어있고 뱀독으로 융혈, 적혈구가 파괴돼서 그 속에서 혈색소가 흘러져 나온 일이 일어나서 소백 색깔이 핏빛이었다. 즉 돈니를 빼지 않은 독사를 평소처럼 자신만만하게 공연하다가 약간의 방심으로 물린 것이다. 안타깝게도 수액 공급과 이뇨제의 사용 그리고 수혈 등의 치료에도 환자는 다음날 죽고 말했다. 뱀은 궁지에 몰리지 않는 한 사람을 공격하지 않는다. 즉 뱀을 잡으려 하다가 물리기 때문에 대부분 물리는 부위가 손이다. 따라서 군대에서는 뱀에 물린 상처는 안전사고 중 하나다. 어쩌다가 어릴 적 동네에 목발 짚고 다니는 아저씨처럼 호박을 따려다가 뱀에 밟아서 물릴 수가 있지만 우리나라에서 뱀의 용도는 탕으로 해서 건강보조식품, 술을 담아 먹거나 군대 훈련 중 도피 및 탈출해서 생존훈련으로 뱀의 생식이 있었다. 그러나 뱀을 생식하다가 뱀에 기생하는 기생충에 감염되는 이 또한 큰일이다. 어떤 이는 봄철에 개구리를 많이 잡아서 뱀의 먹이사슬을 끊지 않나 가을철에는 산의 경사면에서 뱀그물을 쳐서 뱀을 깡그리 잡아서 뱀을 식용하는 설치류의 왕성한 번식으로 생태계를 교란시키지 않는다. 아예 중국에서 밀수입까지 하기도 한다. 국민의 건강이 국력으로 직결되지만 뱀도 개구리도 제발 잡아먹지 말자. 건강의 양도는 올바른 식습관과 운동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자연은 그대로 두어야 하고 인간과 자연은 조화로워야만 한다. 엄마가 없는 너의 천국에는 신경외과 인턴 때이다. 부모를 따라서 외국에서 생활하면서 학교에 다녔던 여자아이가 귀국해서 초등학교에 진학하는데 학교를 다니면 머리를 아파하면서 구토를 했다. 때마침 서울대병원의 소아정신과가 개설되었고 미국에서 귀국하신 내 선배의 외래에 바뀐 환경에 대해서 적응장애로 진단을 받고 치료했으나 증세는 갈수록 악화해서 내가 신경 인턴 때 신경외과로 입원해서 전두엽의 뇌종양으로 확진을 받았다. 즉 기질적인 장애를 기능적 장애로 오진한 것이다. 하기야 신경외과를 돌 때 지방에서 정치한다는 친구가 약간 이상한 소리를 하니까 드디어 주변에서 미쳤구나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전두엽의 뇌종양으로 밝혀진 적도 있었다.
환자는 나중에 수두증이 발생해서 뇌압을 감압시키기 위해서 뇌와 심장을 연결하는 뇌실 혈관 단락술도 받았으나 션트죠. 점점 심해져 가는 여러 증상과 약해가는 신체 등으로 고통 속에서 약 1년 반에 세상을 떠났다. 아이가 죽고 난 얼마 후에 애통한 마음에 그 어머니가 엄마가 없는 너희 천국에서는 딸의 투병기를 펴냈다. 무위춘 파견 근무 시에 이 책을 사고서 읽고 또 읽고 했으나 세월이 흘러서 책을 찾을 수가 없었다. 이 책에는 서울대 나이 인사들이 실명 그대로 기술돼 있었고 이들에 대한 오진, 확진 그리고 치료 및 수술에 대해서 너무나 자세히 적혀 있어서 한때 의료계의 큰 뉴스거리였다. 당시에는 뇌종양 진단에 필수적인 컴퓨터 촬영이나 자기공명 촬영도 없었으며 겨우 조잡한 뇌혈관 촬영술이 전부였고 치료에도 간만에 없었던 시절이라 지금 같으면 더 나은 치료가 되지 않았을까. 어머니는 법대 교수, 국회의원 등을 했고 아직도 활발한 사회활동을 하고 있으며 아버지 역시 국회의원과 장관 등을 역임하시다가 돌아가셨다. 딸은 지금쯤 약도 없고 병도 없는 천국에서 아빠랑 같이 지내고 있을까. 흙에 대해서 쓴 박두진의 글에 사람은 왜 죽는가라는 물음 사람은 곧 왜 사는가라는 물음에 직결된다고. 죽음을 알아야 삶의 방향을 알 수가 있다. 의미 있는 삶이 소중한 것은 죽음을 피할 수 없기 때문이다. 영생의 조화보다는 유한한 생화가 더 아름답다. 1972년 10월부터 유신체제의 시작으로 전국은 뒤숭숭하기 짝이 없었고 해를 넘겨서 나는 마지막 인턴을 73년 1월 마취과에서 근무했다. 주로 하는 일이란 수술장에서 마취 전공의를 도와서 전신마취 환자 마취백을 잡고 있는 일이다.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인턴을 했었네. 마취과 인턴 시절에 응급수술에 대비해서 일과 후 항상 대기 상태에 있어야 하니까 나의 즐거움을 사실에서 아무 눈치 보지 않고 마음껏 카드게임을 하면서 선배들의 돈을 따서 부족한 용돈을 벌충하는 것이다. 60평생 살면서 이때와 군대 시절에 제일 긴 시간 동안 카드게임을 했고 또 부수입도 적지 않다. 1973년 1월 25일 서울대병원에서 인턴에서 마지막으로 남은 마취과 근무 때였다. 17세 시골 소년이 심한 복통, 복부팽만 그리고 변비로 내원했다. 환자의 영양 상태는 아주 나빠서 배만 볼록 나왔고 여러 검사 결과 소장 폐쇄, 그리고 때는 비교적 흔했지만 회충을 원인으로 추정하고 저녁 식사 후 일반외과 수석 전공의가 팀장으로 응급수술에 들어갔다. 환자를 개복하고 막힌 부분을 열었더니 틀림없이 작은 회충이 덩어리로 모여 막고 있었던 것이다. 나야 선배 마취과 전공의사의 지시하에 마취백을 잡고 있었으니까 불쌍한 내 동기 일반외과 인턴은 덩어리에서 살아서 꼬무락대는 작은 회충들을 양동이에 50마리 이상 헤아리다가 갑자기 사라졌다. 감히 인턴이 수술장에서 사라지다니. 나중에 알고 보니 그나마 얻어먹은 저녁을 화장실에 가서 모두 반납하고 온 것이었다. 그러나 정작 다른 일은 다른 곳에서 터지고 말았는데, 즉 한창 수술 중인 앞 건물 2층 이비인후과 외래에서 불이 난 것이다. 외과 수석 전공의는 빨리 수술 끝내고 싶었으나 수술장 작은 창문으로 뻘겋게 타오르는 불은 또 보이지. 또 지하 창고에서는 폭발할 수 있는 마취 탱크가 있지. 시간이 너무 급한 관계로 뱃속에서 거즈를 채워놓고 타월 클립으로 세 군데 복부를 잡고 마취 가스통, 산소통과 계속 마취백을 잡으면서 화재 현장으로 떨어진 정신과 앞마당으로 피신했다. 세상에 불구경보다 재밌는 것도 있을까. 이비인후과 외래의 산소통이 터질 때마다 마치 불꽃놀이처럼 아름답고 소방당국의 헌신적인 노력으로 인명피해 한없이 병록지 6만 권만 태우고 진화가 됐다. 그나마 수술장은 불이 옮겨붙지 않아서 진화 후 다시 수술장으로 돌아서 수술을 끝내고 나니까 이른 새벽. 하여튼 밤을 꼬박 새워서 수술 뒤치다꺼리 후에 수석 전공의가 듣기에 아주 좋은 말, 자 가자. 성진동 해장국 집으로. 에피소드 하나, 환자를 대피시킨데 골절을 입고 침대에 줄을 달고 고정된 정형외과 환자들의 의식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신경외과 환자들의 대피가 힘들고. 에피소드 둘, 아침에 환자들 수를 헤아리다 보니까 입원비가 없어서 퇴원 못한 환자들이 사라지고 없었고. 에피소드 셋, 그때는 야간 당직 병원장 제도가 있어서 교수들이 돌아가면서 근무를 했는데 그날의 당직 병원장은 정 위치에 없어서 연락되지 않아서 요즘 같으면 휴대폰이 있어서 문제가 없었겠지만 진화되고 난 후 아침에 어슬렁어슬렁 나타났다가 혼비백산했다. 이분을 찾느라고 당직 근무실 집으로 모두 연락을 취했으나 기후에 강했던 이분은 집에서 병원 근무를 하고 실제는 오이동에 있었던 것. 하여튼 긴 시간 수술받은 소년은 별탈 없이 퇴원했다. 내과 전공의 시절. 내과 전공의는 1, 2년차를 소위 주치의란 타이틀로 근무한다. 환자를 최일선에서 담당한다. 시쳇말로 고생문이 활짝 열린 셈. 각 병동 2명의 전공의 아래로 위에 딸린 말 잘하는 인턴이 담당의로 각각 한 명. 깐깐한 내과 수석 전공의지 뭐 치프겠죠. 그리고 더욱 깐깐한 병동장으로 구성된 층층 시야의 자리다. 그 시절은 분과별로 환자를 나눠보는 것이나 병동별로, 즉 동호, 중호, 서호, 그리고 상태가 나쁘고 형편이 어려운 환자가 주로 있는 서의 결핵 환자와 장티푸스 환자를 수용하는 전염병동, 2년차와 3년차가 담당하는 특실 등으로 나뉘었다. 특히 일반 병실은 환자 배당이 next new patient 제도라서 어떨 때는 보면 한쪽은 환자의 회전이 빨라서 각 주치의가 책임지는 환자 수가 10명 미만, 그러나 다른 쪽은 거의 30명 수준까지 되는 수도 있다. 아침에 출근하면 먼저 병실 회진을 돌고 지난날 들어온 환자 엑스레이 필름 보면서 토론하는 아침 집담회 모닝 컨퍼런스에 참여한다. 이어 병실에 들어와서 늑막 및 복수천자, 지금 생각해도 아찔한 조직 생각 없는 여러 일을 하다가 분야별로 회진을 도시는 교수들의 수반을 돈다. 먹는 둥 마는 둥 점심 식사 후에 다시 분야별로 실시하는 분과 medical grand round 회진이죠. 대부회진, surgical grand round, pediatrics 소아과 grand round, clinicopathologic conference 특강 등을 든다. 마지막으로 실력파 의국장이신 주니어 스태프가 진행하는 각 병동을 돌아가면서 중요한 환자 인계를 받고 흥미로운 환자 일을 토의하는 저녁 회진, evening round를 마치면 하루가 어떻게 지나간지 몰랐고 까딱 잘못하다가는 끼니를 놓치기 십상했다. 지금처럼 호출 시스템이나 휴대전화도 없었기 때문에 정말 응급을 필요한 상황이라 연락하는 방법이 겨우 방송했다. 나중에 대통령 주치의를 하시던 교수님 맡으신 어떤 병동에서 휴일이라도 8시 전에 환자를 봐서 9시경에 내과 수석이가 나오고 10시 이전에 병동장이 환자를 보러 나오시니까 아예 쉬는 날이 없었고 이 습관은 오래가서 나 역시 스태프로 있으면서 아직 환자 곁을 떠나지 못하고 있었다.
청량리 동산병원에 근무하던 내과 선배가 보내온 환자였다. 병세기 환자는 30대 채소 행상을 한 환자는 숨이 차서 늘어서 찍은 흉부 방사선 사진에서는 왼쪽 늑막에 늑막 삼출액이 가득 차있다. 우리 병원의 수석 전공의는 지금도 제주도에서 그 팔팔한 성격을 죽이지 못하는 유명한 분으로 4월 4일 저녁에 환자가 입원하자마자 바닥막 늑막에 튜브를 꽂아서 늑막 삼출액을 뽑고자 했으나 너무 늦어서 다음날 하기로 했는데 기억도 생생한 1913년 4월 5일 휴일인 식목일 오전 첫 갓 1년차로 올라온 흉부외과 내동기 전공의 흉부 튜브 삽입을 부탁했다. 먼저 늑막 천자를 하니까 초콜릿색이 진한 삼출액이 흘러나온다. 원인은 아메바성 대장염의 원인균 혈류를 타고 간의 좌엽에 농양을 만든 것이다. 이것이 위로 터져서 가로막을 뚫고 좌측 늑막에 염증을 일으킨 것. 튜브를 침상 아래 유리병에 연결해서 놓고 한숨을 놓았다. 다음날 오전 흉부외과 교수가 1년차 전공의가 흉부 튜브를 꼽았다 하니 환자 상태를 살피러 오셨다가 튜브를 뽑아 던지면서 빨리 외과에서 연락하면서 응급수술을 준비한다. 이윤직 늑막에 들어간 튜브가 다시 가로막을 뚫고 비장에, 가로막이 횡격막이죠. 박혀있는 것이 아닐까. 왠지 환자가 아침부터 혈압이 떨어진다 했으니 일반외과에서는 비장 쪽을, 흉부외과에서는 흉곽 쪽을 맡아서 수술도 잘 끝나고 환자는 보름 후에 퇴원하게 되었다고. 나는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라고 쓴 커다란 거울을 가져와서 간호실에 걸어놓고 갔다. 물론 환자에게는 너무너무 미안해서 입원비는 관비 무료로 처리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 하고 곰곰이 생각하니 서두는 수석 전공의의 친구 결혼식 가느라 시간이 촉박한 1년차. 우리 동기 전공의 바쁠수록 돌아가죠. 지금도 그 이야기를 하면 두드러진 대학 흉부외과 교수를 하는 그 친구는 개명적어 한다. 건강을 다스리는 일은 흡사 나라를 다스리는 것과 같다. 급성 심근경색증. 40대 초반의 환자가 심한 가슴의 통증을 주소로 응급실에 내원해서 심전도에서는 심근경색증이 발견돼서 응급 입원했다. 지금 우리 병원 순환기 내과 환자가 거의 반수가 심근경색 등 허혈성 심질환인데도 그 시절에는 보기 드문 입원 환자였다. 이 환자는 자신만의 가핑의 염림서 지금의 산림청의 지소에 근무하는 건강분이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라. 매일 산을 오르내리는 현장 근무나 운동량이 부족하나 기름진 동물성 식사를 많이 먹을 수 있는 형편도 아니고 별 유발 위험인자가 없는 분이다. 아마도 원인은 40대 급사한 부친과 삼촌 등 가족력이 주의였고 여기에 콜레스테롤이 높은 고지혈증이 동반됐으리라 추정이 된다. 그때는 심근경색의 진단법이 겨우 병력의 청취나 심전도 소견에서 나타나는 Q파 그리고 혈청 크레아티닌 인산키나제와 간효소하는 SGPT 측정이 전부. 지금처럼 혈청 심근 특이 트로포닌을 검사할 수가 있나 심초음파를 할 수 있나. 더욱이 혈관 조영술을 꿈도 못 꿀 시절이었다. 매일 저녁 회전마다 이 환자의 예가 토의 대상이고 그때는 진짜 심근경색이 없었죠. 흥미로운 예를 토론하는 내과 집담에서 MGR이 이 예가 나왔다. 경우에 따라서는 환자도 나와서 참석자의 질문에 답하겠다. 토의의 주 내용은 항응고제인 헤파린을 써야 한다. 3주간 절대 안정을 해야 한다 등등. 절대 안정이란 대소변도 병상에서 봐야 하고 조금이라도 힘이 드는 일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이다. 그래서 환자는 천천히 회복돼서 3주간을 꼬박 채워서 웃으면서 퇴원했고 그해 가을 한 자루를 낑낑대면서 가졌다. 역시 차도 없었을 때라 낑낑대면서 집으로 가셔서 한 겨울 동안 잣을 까먹으면서 지낸 적이 있었다. 그러나 요즘 어떤가. 허혈성 심질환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것은 아마도 생활습관, 특히 동물성 식이의 섭취 등의 변화 때문일 것이다.
러브스토리의 주인공처럼 급성 임파성 백혈병. 인류에서 큰 불행은 병, 가난, 전쟁이다. 이 중에서 가장 무서운 건 병이다. W 오슬로. 가난한 집에서 태어난 용모 준수한 청년 환자는 고등학교만 졸업한 여동생이 직장 생활하면서 학비를 벌어서 오빠를 대학 공부시켜서 서울대 문리대 전임 강사로 가을 발령과 중학교 선생이던 사귀던 여자와 결혼까지 앞두고 있었다. 연구하려 논문 준비라 바쁜 시간을 보내다가 심한 감기 끝에 혈액 검사를 받으니까 백혈 세포가 말초혈액에 나타나는 이상이 있어서 입원해서 피를 만드는 공장인 골수 검사를 비롯한 여러 검사 결과 그는 급성 임파성 백혈병 판명이 났다. 이 병은 70년대 초에 나온 러브스토리에서 라이언 오닐이 남자 주인공으로 하버드 대학에 나온 부잣집 도련님 올리버로, 레드클리프 여대에 나온 엘리 맥그로가 피자집 다닌 제니퍼로 나서 열연한 우리가 대학 시절에 봤던 심금을 울려주는 영화에서 제니퍼가 앓았던 병이다. 영화는 전편에 바흐와 모차르트 등의 고전 음악과 프란시스 레이 러브스토리의 스노우 플로리, 눈싸움 등의 아름다운 선율이 흐른다. 이들의 결혼을 반대하는 부친의 뜻을 따르지 않아서 하버드 로스쿨의 학비를 처가 학교 선생으로 근무해서 대주고 궁벽한 다락방을 살면서도 행복했던 아들에게 찾아온 불행이 바로 급성 임파성 백혈병이다. 러브스토리에 나온 대사 중에서 기억에 남는 것은 음악을 좋아하세요. 네, 베토벤과 비틀즈까지 좋아해요. 즉로 모든 분야 음악을 다 좋아한다는 말과 Love means never having to say you are sorry는 영화 중 제니퍼가 올리버에게, 나중 아들에게 사과하는 부친에게 올리버는 제니퍼가 한 말을 들려준다. 그 당시 백혈병 치료에 쓰이는 항암제 빈크리스틴은 한 번 투약 비용이 1mg에 1만 원 정도였다. 이는 73년도 우리 전공의 월급의 5분의 1에 해당했다. 너무 비싼 항암제를 제대로 한번 써보지 못하고 환자 상태는 점점 나빠져갔다. 빈혈이 심해지고 혈소판 수가 급격히 감소해서 출혈성 소인이 증가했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기능성 백혈구 수가 떨어져서 폐렴이 발병했다. 입원 비용 관계로 다인실에 입원하고 있었으나 병실마다 중환자 실격인 1인실이 있어서 선생님 이제 1인실로 옮기시죠 말을 하니까 알듯말듯 모를 미소를 희미하게 띠면서 이제 죽으러 가는 겁니까? 평온하게 소박한 목소리였다. 끝없이 펼쳐진 초원 같은 나이에 사경을 헤매던 환자는 이틀 후 청소기가 먼지를 빨아대듯이 죽음 속으로 사라졌다. 종이학 1000개를 접으면 병이 낫는다고 믿는 여동생이 가슴 메어지게 흐느끼는 울음이 주위의 모든 사람들을 울렸다. 그나마 소리내서 울지는 못하던 약혼녀도 눈에서 난다. 현재는 약물치료로 거의 완치를 바라보는 급성 임파성 백혈병이며 골수이식으로도 치료할 수 있다. 조혈모 이식이죠. 그 어려운 공부도 마치고 이제 안정된 생활로 여동생의 희생에 보답할 일만 남았었는데 영광의상처 파상풍. 중년의 여자가 턱이 굳어서 음식을 삼킬 수가 없고 목소리가 쇳소리로 바뀌면서 깜짝깜짝 경련을 일으키면서 응급실로 왔다. 환자는 며칠 전 고생하면서 치즈를 주사 한 방으로 꺼낸다는 돌팔이에게 시술을 받은 적이 있었다. 검사실 소견은 말초혈액에서 약간의 백혈구가 증가했고 경련에 따른 근육 손상으로 노폐물 수치와 여러 효소들이 올라가고 있었다. 즉 특징적인 파상풍 검사 소견이 없었으나 병력과 진찰 소견으로 확진은 내릴 수가 없었다. 파상풍이라면 내 고등학교 동창 친구의 첫 번째 아기가 파상풍으로 고생하다 죽은 적이 있어서 끔찍하게 생각나는 병이다. 내가 전공 시절인 70년대는 자가분만도 적지 않아서 분만 시 소독이 되지 않은 불결한 가위로 탯줄을 끊었을 때 많이 발생한다. 약물 치료로 약간 파상풍 면역 글로불린 주사를 해야 되나?
그 당시 시절은 그것도 없었고 항균제를 쓰면서 경련을 예방해서 병실에 불을 끄고 조용한 분위기에서 음식을 잘 삼키지 못하니까 코로 튜브를 꽂아서 영양 공급을 하면서 경련을 예방하는 것이 좋다. 이럴 때는 진경제인 발리움을 쓰면 되니 너무 비싸서 엄두도 못 냈고 요즘엔 수면 내시경에 쓰는 미다졸람을 쓰지만 그도 없었던 시절에서 강력한 마취 유도제 펜토탈 소듐, 왜 전신 마취로 수술장에 들어갈 때 정맥주사 매달고 갔다가 이 정맥라인을 주사하면서 마취주사가 하나 둘 하면서 헤아려 보세요 하면 10가지도 못 헤아리고 수면상태 들어갈 때 기관지 삽관을 하고 흡입 마취제로 전신 마취를 할 때 쓰이는 약이다. 환자 옆에서 지켜보면서 들어가는 방울로 조정하면서 진정의 깊이를 결정하는데 약이 많이 들어가면 호흡 중추가 마비되는 끔찍한 상황이 생기고 이 약은 강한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혈관 밖으로 새면 몹시 아프고 또 주위 조직이 상한다. 환자가 갑자기 경련이 발생하여 약이 혈관 밖으로 새어버렸다. 즉시 응급조치를 할수는 완전히 돌이킬 수 없습니다. 의료진마다 조마조마하게 10여일간을 긴장시키는 환자는 팔에 보기 십한 자그마한 상처뿐인 영광이라 영광의 상처를 남기면서 웃으면서 퇴원할 수 있다. 퇴원 후에 한번 물어봤다. 치질은 재발이 잦은데 재발하면 또 그곳에 갈 거야 하고 물으니 환자는 손소리를 치면서 앞으로는 돌팔이에게 절대로 안 갈 겁니다 했다. 다른 한 예로는 학생 때 외과 교수님의 진료보조로 들어갔을 때 돌팔이에게 치질 주사를 맞은 환자가 왔는데 항문 조임근이 망가져서 변을 국수가락처럼 가늘게 보면서 몹시 고생하는 환자도 봤고 내 환자는 아니었으나 자궁이 이완돼서 질 밖으로 나는 환자에게 주사 한방 요법으로 역시 파상풍에 걸린 환자도 옆에서 보았다.